그 원격 진료기 한번 말씀 듣고 싶습니다.
어, 요거는 좀 더 어려운 아이템이에요.
네, 그렇게 보이네요.
그러니까 실제로 어, 요 제품을 의뢰한 업체가 원격 진료기인데 고정형 원격 진료기를 실제로 어, 국내 한 오백 군데 납품했던 업체예요.
어.
그래서 어, 이 업체에서 요구한 거는 거기에 사용했던 핵심 모듈이나 기술들을 다 적용하고 이걸 이동형으로, 이동형 원격 진료기로 개발했으면 좋겠다 의뢰가 왔어요.
음.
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섬에 갔을 때 배 타고 섬에 가, 섬에 이제 구급차가 갔는, 그 배 타고 구급차에 갔는데 그 상황을 실시간으로 어, 환자 상태를 모니터링하면서 의사와 화상회의를 하면서 이 대처를 해줘야 하잖아요.
음. 네네. 음.
근데 그 장치가 배로 갔기 때문에 뭐 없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려고 이걸 개발했던 거고.
어.
근데 이제 그래서 어, 이 제품을 개발할 때는 혈압이라든가 심박, 호흡 센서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실제로 그 의료 현장에 사용되는 그 모듈들 그대로 채택을 했기 때문에 이게 좀 덩치가 커지, 커지고 그 다음에 내부에 이렇게 장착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
네네. 음. 네. 음. 그럼 이 경우는 통신은 어떻게 되나요? 섬이면은 기본적으로 뭐 휴대폰으로 하겠네요?
어, 엘티이, 예, 엘티이로 해서 어, 연결할 수 있도록 엘티이 모뎀이나 이런 걸로 또는 휴대폰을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죠.
음. 네. 이
일단 와이파이하고 그 뭐죠? 그 핫스팟을 연결해 쓸 수 있도록.
아, 네.
네네.
이 경우는 그러면 착수해서 한 얼마나 걸렸습니까? 완료하는 데까지?
요거는 좀 오래 걸렸습니다. 이거는 실제로 그 안에 모듈들을 다 설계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하고 이거는 한 팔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네네. 오, 팔 개월이요?
네.
오, 거의 이거는 억, 억대 넘게 나왔겠는데 어떻습니까?
이제 이거는 이제 개발비는 거의 억대 가까이 나왔습니다.
그죠, 그죠. 그럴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어,
그리고 어, 요걸로 인해서 이 다음 프로젝트를 수주를 했어요.
예.
한, 한 오억대 이상의 정부 과제를 수-, 수주를 했어요.
아, 오우.
이거, 이거 때문에.
네네. 음, 예. 아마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 느끼시겠지만, 어, 그죠? 단순하게 뭐 IoT 요 정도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거의 뭐 오, 육, 오, 육억, 그죠? 일억 이상의 그런 좀 뭐랄까요? 고급, 고품질 그런 부분도 개발 가능하니까 만약 이런 형, 정도의 뭐 R&D 등 개발이 필요하신 분들은 예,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.